좀 더 속도를 올려 달리던 그때 돌발 사고 발생.
넘어지신 거 아니에요 혹시?
오른쪽으로 방향을 꺾던 중 순간적으로 자전거가 넘어진 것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.
왜 넘어지신 거예요?
<laughs> 한쪽으로 그냥 확 틀려서.
핸들이?
예.
아,
큰일 난다.
아우,
다쳤어요?
팔에 까졌어.
쫙이요? 아이, 괜찮아. 아이.
대회를 준비하며 다치는 건 다반사인데도 그때마다 가슴이 철렁한다는 아내. 아저씨 맞춤용으로 제작되어 기대를 걸었지만 아직 조작이 익숙지 않은 상황인데
한 번 탈 때마다 훈장 붙이네.
그래요.
참.
됐어. 그냥 일반 우리 살이면 괜찮은데 그게 피부 이식 수술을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그래서 넘어진 건가.
집으로 돌아가는 길, 운전대를 잡은 건 남편 대영 씨다. 마치 만능팔을 단 듯 혼자서도 척척 능숙하게 핸들을 돌리는데 두 팔을 잃고 맨 처음 도전한 분야가 바로 운전. 무사고 운전 경력 벌써 9년 차. 이쯤 되니 이젠 뭐 깜빡이 정도는 요렇게 발로 넣는다.
처음에는 안 되더니 나중에는 그냥 나도 모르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냥.
무사히 집에 도착하고
나도 할머니는
운전용 의수 대신 다른 걸 끼고 뭘 하시려나 봤더니 바로 물 마시기.
정수기가 있어야 되겠죠?
혼자서도 잘할 수 있도록 용도에 맞게 제작했다는데
와,
그러면 요거는 아버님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?
요거 그렇죠.
발명품이 따로 없다.
특허 내도 되겠어요?
저 의수 이런 것도 다 저 사람 머리에서 나왔어요.
아.
아예 해서 요렇게 하면 어떻게냐 해가지고 이렇게 해달라 해가지고 각도가 이제 자기가 맞춰서 수저 각도도 자기가 맞춰가지고 자기 입에 딱 맞게.
종일 운동을 했으니 서둘러 저녁 식사부터 준비하는 부부.
그래서
일단 스스로 밥 먹기 좋은 식사용 숟가락으로 바꿔 끼우는데
아까 물어봤을 때 다 드시고 따로 드시고.
우여곡절은 있지만 자신이 해야겠다 마음먹은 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해내고야 만다는 남편.
처음에는 제가 다 먹여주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본인이 알아서 먹으니까 진짜로. 근데 본인이 열정, 그거 해겠다는 그 열정, 그거 하나 끝내줘요.
5년간의 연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어 행복하던 어느 날.
2004년 11월 18일
뭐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되신 거예요?
전기 감전 사고로
전기 관련 일을 하던 중 고압선에 감전되는 사고를 당했다는 아저씨.
딱 응급실에 들어갔는데 양쪽 팔이 막 이렇게 부어가지고 터져서 막 이렇게 칼로 도려낸 것 마냥 이렇게 터져갖고 있으니까 그거 보고 너무 놀랬죠. 이건가?
그 당시 우연히 한 방송에서 촬영한 영상이 남아 있었는데 사고 후 큰 고비를 가까스로 넘긴 아저씨. 그러나 살기 위해 왼팔을 포기해야 했다. 그리고 얼마 뒤 패혈증에 걸려 남은 오른팔마저 절단하게 됐다는데.
치료실에서 딱 치료를 받고서 붕대를 다 풀고 이제 딱 병실을 들어오는 거예요. 하늘이 노란 거예요. 진짜로다가. 진짜 가슴이 비어지더라고요.
목숨 말고 다른 걸 선택할 순 없었다. 하지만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란 결코 쉽지 않았는데. 아내가 먼저 강해져야 했고 그렇게 부부는 그 긴 시간을 함께 견뎠다. 아내가 고맙고 또 안쓰러운 아저씨.
미안하죠. 내가 이렇게 되고 싶어서 이것도 아닌데 항시 미안하죠. 저 사람이 문제가 있어서 진짜 저런가.
고생하는 아내.